아, 안녕하세요. 버섯돌이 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 그 방송 촬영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5시부터 촬영을 할 건데 지금 한 4시 반이 좀 넘었거든요. 이제 방송국에서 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 최대한 어, 어색하지 않게 잘 촬영에 협조해 갖고 어, 멋지게 나오도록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동네 밖에서 버섯 따고 계시는 그 사진.
그치?
이거 이거 30 맞죠 이거?
이거 아직 한번 후루룩 끓여야 된대.
네, 그러, 그러면 이제 드시면 돼요.
야 혹시 바깥에서 본 사진이 여기도 있어?
여기 아, 근데 이런 거였어요. 비슷한 이런 느낌의.
그냥 사장님 버섯 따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네네.
그 이런 거 하나 찍으면 되겠네 먹으라고.
네, 그거 찍어도 돼요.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둘.
자 가볼게요.
거기도
해보자. 하이 큐.
와.
보글보글 보글보글.
아
이 소리는 언제 들어도 배고파지는 소리인 것 같아요. 우리 많이 먹었잖아요.
많이 먹었는데
근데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또 찌개는 또 달라요.
예.
또 달라, 또
찌개는 또
또
달라요.
달라.
달라요.
맞아요. 또 이렇게 찌개랑 밥을 먹어줘야 또 마무리.
그쵸. 밥 비벼가지고 딱 먹어줘야지 이제 또 먹었다고 할 수 있죠.
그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와, 오.
아. 오. 좋은 거 많이 가져가시네요.
완전 그러니 아니야 나눠줄 거야.
아니야, 아니야. 드세요. 드세요.
아, 나눠줄.
이모님 건강하셔야죠.
그럼요, 어르신 먼저.
이 친구들, 이 친구들이 저랑 이제 이 친구들이 저랑 많이
장유유서 잘 배웠어요.
어, 아,
친해졌나 봅니다.
아, 막내 먼저.
어, 저보고 자꾸 이모님이래요.
아.
감사합니다 누나.
그래, 이모가 주는 거 그래 누나.
누나.
맛있게 드셔주세요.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맛있게 드셔주세요. 와, 근데 옆에서 냄새만 맡는데도요, 그 얼큰한,
그쵸.
시원한.
얼큰한 또 내가 좋아하는 맛일 것 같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또 안에 골고루 고기도 있고요. 뭐가 많아. 이런 거 좋거든요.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맛. 조금만 기다려요. 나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좀 먼저 먹으면 안 될까요? 아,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어, 조금만 기다려요.
아,
진짜 어른이 숟갈 뜨시기 전에 먹지 말라고 배웠습니다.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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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난 준비가 끝났습니다.
됐을까요? 아, 드디어.
자,
국물까지 뜨고 싶어요.
또 한 번 얘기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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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나 국물이 너무 궁금했어.
음.
오.
어.
아,
어.
와, 약간 약간
아, 약간 그
아,
해장되는 맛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그 저희는 이제 짜글이 같은 거 많이 먹어봤잖아요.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다른 게 버섯이 들어가니까 국물 자체가 다르네요. 그냥 매콤하기만 한 게 아니라 좀 뭐라 해야 되지? 구수하고 지- 진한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버섯이 들어가니까.
어.
어때요?
전 오히려 진한 맛도 있지만은 깔끔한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진한데 깔끔해요.
깔끔하고, 예.
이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음, 와, 일단 우리 여기서 주인공은 오늘 버섯이잖아요.
고기로만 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버섯이죠.
지금 제가 이 집은 버섯은 가지버섯인 것 같아요. 음! 와, 음!
나 왜 공부를 열심히 했지? 이건 표고인 것 같아.
이건 표고, 자연산 표고.
표고. 자연 표고.
음! 식감이 젤리 같다.
아,
젤리처럼 약간 탱글탱글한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신기한 맛이야.
아 그리고 버섯 씹으니까 막 고기 육즙 나오는 것처럼 뭐가 계속 육즙 같은 게 너무 고소한 게 구수하게 그냥 계속 나오네요.
아, 네.
오, 맞다, 맞다. 진짜 맛있다.
주영 씨 나 이제 타이트한 것 좀 볼게요.
음?
안 끊을게요, 부장님.
안 끊을게.
안 끊을게요.
계속 살릴게. 음, 살려갈게.
네.
불은 줄이고 잘.
버섯 좀 보이게.
네. 음.
자 밑에 넣었다가 밑에 넣었다가 하나 둘 셋.
네. 음. 재밌다.
오케이 한 번 더 먹자.
음.
네.
음. 음. 재밌다. 이게 버섯마다 식감이 달라요.
식감도 다르고 향도 다르지 않아요?
향도 다르고.
씹으면?
네.
음.
저도 이렇게 고기랑 한번 같이 먹어봐요. 왜냐면 삼겹살 먹을 때 팽이랑 같이 먹잖아요.
아, 그렇네.
근데 국물에 들어있는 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어. 음.
음.
음. 어제 술을 먹고 왔어야겠다.
아, 그러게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지금 여기서 한잔 하고 싶어요.
저도요.
자, 참아야 하느니라.
참아야 돼.
우리는 지금 촬영 중입니다.
집에 가야 돼. 음.
역시 이 쌀, 이 쌀, 음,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자를게 자를게 쌀 얘기 지금 안 할 거야 자를 거예요 이거는.
음, 알았어. 그냥 할게.
자를 거야?
어 이제 먹었으니까 우리 사장님 들어오려고 그래 이제.
음, 사이즈 바꾼다.
네 사이즈 바꿔주세요.
요거를 한번.
아, 돌았어.
들었어요. 하나 둘. 아니 어. 자 주영 씨 맛있다는 얘기 한마디만 해줘야 돼. 내가 신호 드릴게.
네. 어, 맛있다. 음.
내가 밖에서 해야 돼.
사장님, 제가, 어우, 마, 어, 맛있다.
어.
음.
음. 음.
찌개 맛 어떠세요?
진짜
음.
아, 너무
맛있어요.
다시 갈게요.
맛있어요.
다시 갈게요. 일로 오세요.
어, 글로 오셔야 돼.
일로. 어, 일로 들어오셔야 돼요.
어, 그렇지 않으면 프레임에서 카메라 때문에
어.
아, 아, 아.
잘려.
네네. 다시 한번 할게요.
예.
네.
응.
이게 이제 황금 그물버섯이라고 그 침엽수 밑에만 나거든요. 이게 횟감인데 요것도 기름장 찍어 드시면 색다른 맛이 나거든요. 어, 아마 처음 드셔보실 거예요, 아마.
아니, 아니 그 말이 너무 웃겨요. 버섯인데 횟감이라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횟감. 와.
예.
아니 생긴 건 꼭 그 붕어빵에 들어가 있는 슈크림, 슈크림 같이 생겼는데 아 식감이 너무 궁금해요 여기 지금 맛도 너무 궁금하고.
와, 일단 먹어보자.
아니
아니, 아니 버섯을 어떻게 횟감이라?
야 윤기가 이렇게 나지?
와,
오케이. 안 자를게요.
안 자를게요.
컷 그대로 스톱. 그대로 스톱.
아니 어차피 찍어 상관없어요.
자, 내가 지금 요렇게 잡혀요.
어, 그러면은 우리 친구는 내가 하나를 얹어 얹어 머니까 하나를 얹어 놓을게.
대신에
얹어 놓고
나, 나는 이렇게 쓰리 샷이야 지금 이쪽에 걸려서 아 따로 갈래?
아니요, 요거 그냥 따로 갈게요, 요거는. 어, 어.
어.
이걸 젓가락질 젓가락질이 관건이다.
아, 젓가락을 잡아주셔야 돼요, 이따가요.
밑에서 저거 잡아요.
아니 자, 지금은 못 잡어 너, 너 때문에.
어, 이- 이따가. 자, 가져가는 거.
자, 이걸 가져올게요.
요거 좀 더 물자, 이쪽 한쪽으로. 오케이, 자. 우리 친구도 너무 얼굴 숙이지 먹, 숙여서 먹지 말고.
네.
하나, 둘, 셋. 어.
웃음이 웃음이 절로 나오는 맛.
오케이, 자, 자, 네. 일단 여기까지 잡아주세요.
자
나는 주영 씨 멘트보다는 애들 멘트 먼저 들을게.
음.
우리 친구가 먹고선 아까 얘기하려고 했잖아요.
네.
그 얘기 먼저 들어보자. 자, 해볼게요. 자, 하나 더 먹어도 돼.
음. 그냥 많이 먹 많이 먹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하나, 둘, 셋.
아, 볼게요. 음. 아니 식감 있고 그 숙성 잘 된 광어회 있잖아요. 약간 그런 맛도 나고 그 감칠맛 같은 게 엄청 올라오면서 입안에 향이 확 퍼지네요. 아우, 식감도 너무 신기하고 하나 더 먹어봐야겠어요.
버섯에서 숙성의 맛이 난대요.
아, 숙성의 맛이 나요 지금.
아까 우리 친구 계속 웃었잖아요.
어.
먹자마자.
네.
어, 그 얘기 좀 해볼까?
들어볼게요.
왜 이렇게 웃는지? 자,
음.
아, 사장님도 계속 보고 계셔야 돼.
two shot.
이렇게 찍히고 있는
네.
네, 야, 야, 뿌듯하게, 뿌듯하게 잘 먹는구나.
상황이야. 어, 뿌듯하게.
예, 예.
Two shot.
음.
네.
아니, 그 웃음의 의미가 뭐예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거 버섯을 먹었을 때 그냥 그냥 뭐 일반 버섯과 다를 게 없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어, 진짜 그런 회 같은 식감이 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나도 그랬어.
맞아요, 진짜.
네.
아니, 횟감이라고 표현할 때부터
신기했어.
네.
재밌었는데, 이게 진짜 회 느낌이 나요. 기름 좀 찍어 먹으니까 지금 여긴
이게 버섯이
네.
바닷가야.
매운탕.
매운탕, 매운탕. 어. 어떻게 이렇게 버섯을 회로 먹어요?
아, 이렇게 찌개로 끓여 갖고서 이게 드셔도 맛있는데요. 이런 황금 그물버섯이나 뭐 황소비단 그물버섯 마찬가지로 능이도 능이버섯도 데쳐갖고 숙회로 먹고 그러면은 또 색다른 맛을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버섯 회로 먹는 건 정말 생각도 못 해봤는데 오늘 진.
네.
자,
욕 그렇게 생겼는데? 유튜버들이.
아니 차 안 끌고 오신 분은 한 잔 드셔도 아 그래요?
아 지금 또 회사 들어가야 돼서
네, 저희는 다
차는 아 내가 가지고 오는데
그거 아까 찍은 거 메일로 보내줘요.
메일로요?
어, 그냥 카톡이나 다른 걸로 보내면 이게 압출이 돼갖고
계속
이게 언제 나와요, 이게?
그거 저희 다음 주 화요일 저녁 5시 40분
이게 다음 주 화요일 날. 잠깐.
6시까지.
여기다 녹음해 줄까요?
문자로 보내주세요 메일.
녹음해 줄까요?
네네, 좀 이따가 차에서 내 메일 주소 보내줄게요.
아이고야.
어, 너 그걸 다 먹는 거야?
진짜 잘 먹죠?
어, 뭐야, 또 먹었어? 다 먹었어?
밥을 다 먹었어 한 공기를 이, 이거를 두 접시 간 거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계속 리필했어요. 진짜 잘 먹는다.
아 찍으면서 좀 드시고 싶어갖고 어떻게 해요? 참.
아유, 저희는 뭐 항상 식은 거 뭐.
네, 다음 주 화요일.
잠깐 다음 주 화요일이면 18일인가요?
네. 네.
음.
그런 거 같아요. 18일 같아.
18일 1TV죠?
아, 요 맛이었구나. 네.
18일 1TV
이 맛이.
응.
저녁 5시 40분.
내가 다 먹어.
음.
저녁
5시 40분.
40분.
지금 충북은
네, 아까 진짜 궁금해. 이 맛이 뭔지.
내가 먹었잖아.
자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하고 저기 오늘 방송 촬영을 잘 끝냈거든요. 아 저도 좀 긴장하고 그랬는데 뭐 어설프지 않았나 모르겠어요.
아니요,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이제 긴장도 풀리고 그랬으니까 막걸리 시원하게 제가 좋아하는 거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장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귀한 버섯 주셔가지고 진짜 어디 가도 못
어, 진짜 맛있어요.
너 운전해라.
먹는데 이거.
아,
아유 잔 하나 더 갖고 와요 고여사님.
아, 예, 제가 운전할게요.
부산까지만.
아,
일로 오셔요. 일로 오셔요.
이 막걸리 맛이 이게 진짜 좋아요.
아니야, 나 한 잔만 마셔.
어, 덕산 막걸리 맛있어요.
덕산 막걸리. 예.
아, 지금 부장이 안 먹으면 내가 모르겠어.
그럼 내가 먹어야겠다.
가위바위보 짜시죠 가위바위보.
내가 우리 잔 하나만 더 부탁드려요.
아유, 오늘도 계속 가져갔고요.
아, 잔 여기 아이고 자
왜냐하면 이, 이 덕산 막걸리
아니 진짜 맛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내, 내 친척이라니까.
잔 하나 더 갖고 와.
아, 아예.
어? 먹고 싶으면 얘기해. 친척이라니까.
아 진짜요?
진짜요?
어, 음.
와. 아, 이거 참 먹어도 되는 거예요, 나 이거?
이게
아니야, 좀 더 끓여야 돼.
줘봐, 내가 좀 한, 버섯 좀 섞어.
이 막걸리가 일본에서 우리나 우리나라 이제 여덟 군데 인정을 해주는 양조장 중에 하나라.
그죠?
어제 그저께 이제 산에서 버섯 따는 거를 찍을 찍으려면 제가 미리 가서 버섯 나 있는 거를 요새 버섯이 귀하니까 찾아놓는다고 엊그저께 갔는데 점심 장사 끝나고 버섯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엄청 걱정을 한 거예요 속으로. 그래서 어제 또 이제 점심 장사 끝나고 다른 이제 산을 가야 되겠다 했는데 작가님이 전화가 온 거예요 아침에.
음,
그 버섯 채취해 놓은 거는 생략한다고 바빠갖고 찍을 게 많아서
따는 거, 어, 안 해도 되겠다고. 자, 자.
맞아요.
그래갖고서 아우 그래도 마음이 놓였는데 그래고서 가니까 거긴 또 버섯이 엄청 많은 거예요.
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제 이제 따갖고 와서 오늘 쓸 거 이제 준비해 놓은 거죠.
아, 아유, 고생하셨다, 진짜.
아, 안주거리가 끝내줘.
예, 괜찮죠. 이 찬바람 나면 이 찌개가 무 같은 것도 좀 그 더 달다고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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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이 배추도 찬바람 맞아야지 왜 맛있잖아요.
어, 간.
고소한 맛이 있듯이.
아, 아직도
그래갖고 찌개가 요맘때부터 되게 맛있어요.
맞아요.
음.
짜지가 않아.
이게 버섯이 또 물기가 있으니까 가서 조금 좀 희석이 됐나 보죠.
음, 그렇죠.
그렇구나.
자, 이렇게 잘생기시는 분이 한 명 좀 따로 주세요.
우리 제가 막걸리를 누구랑 먹었겠어요?
유한식 부장.
요새.
아.
아 유한식 부장님이요?
아, 예.
아직도 계세요?
아, 지금 안 계세요.
그 삼도삼미 찍을 때 그 유한식 PD님이 오셔서 그때 처음 제가 TV 방송을 이제 그거 삼도삼미 나온 건데
퇴직하셨어. 아. 음.
여기 있어요.
음, 음,
그, 그러고 나니까
아 저거네.
음.
음.
이게 작가분들인가 이렇게 서로 공유를 한다며요. 그러더니 그 SBS에서 이제 그 버섯 따는 거 찍고 싶다 그래서 모닝와이드에서 와서 한번 하고 예.
그래서 저거구나.
아 하나씩 다 있네.
예, 그리고 이제
MBC도 오셨네요. 그래서 아니다 이거 딴 거구나.
요거는 이제 향토음식 경연에 대상 받을 때 저기
음.
오.
그, 그때 이제
이건 뉴스 데스크네.
아 그러네.
음, 그때도 아직 심, 심사 결과가 발표가 안 됐는데 그 MBC 카메라가 오더라고요 저한테.
음.
그랬더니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닌데 가정인데 1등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인터뷰 좀 하자 그러면서 이제 그 그저 그분들은 알았던 거예요.
이미 알고 있었네, 뭐.
근데 근데 저, 저 저도 느낌이 오더라고요.
미리, 미리 물어보잖아요. 어.
근데 그분들이 이제 저를 빨리 찍고 어디를 가야 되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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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발표해 놓은 거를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좀 선수 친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보통 1등 하면은 모든 방송사가 한꺼번에 가기 때문에 미리 따놓으면 편하거든요.
네. 음, 아, 그 산에 갈 때가 많으니까 이렇게 거치해놓고 또 이렇게 올라가 혼자 올라가는 것도 찍고 또 싹 또 다시 내려와서 또 같이 카메라 가져가고 막 그런 걸 해야 되니까 쓰는데 우리
음. 음. 우리 이런 거 해야 돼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 할 때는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 구독 주도 구독
어 맞아.
아, 좋아요,
좋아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이런 거.
하나 하시겠어요?
어머 구독자 한
그거?
요거는 언니한테 가까이 가서 해.
천 명 금방 넘을 것 같아요.
가까이 가서. 어.
아니 이렇게 해주시니까 저 구독자 천 명 바로 넘을 것 같아요.
가까이 해달라 해야지.
아우. 자 지금까지 촬영하느냐고 고생 많으셨는데요.
직역들 나오는 거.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해 같이.
인사장
설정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려요.